제정신이야. 안녕하세요, 취준생 정건복의 강복지입니다. 당신의 취미는 뭡니까? 미니카요. 미니카? 그 우리가 아는 우리는챔피언 미니카 말하는 거요? 맞아요! 그렇다면 오늘 그 미니카 내가 만들어주지! 바로 가실까요? 어떻게? 고민하지 말고 그냥 요! 제가 오늘 만들어볼 미니카는 방가드 소닉. 방가드 소닉? 그 우리는 챔피언에서 형이었던 남궁열이가 했던 거죠?
오, 세트 제대로인데요?
모타가 들어있네요.
되게 옛날 감성 그대로인데요?
따라라라라라라. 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용 설명서.
아, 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일본어로 돼 있어요.
다음에 보자.
서로 손을 잡은 뜨거운 가슴, 우리는 신나는 Let's go 형제. 이 세상 위에 태어났던 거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니야. 그보다 내게 더 소중한 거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 저기 하늘 넘어 우주까지 미래를 위해 달려 희망과 꿈 가득 실은 미니 자동차.
자, 완성했습니다.
Holy shit!
바로 배틀 뜨시죠? Come on!
한번 뜨시죠.
가봅시다. 자, 정신건 배틀이다! 자, 소개합니다. 1번 레인 강복지 뱅가드 소닉!
음속의 속도를 뛰어넘어라. 방가드 소닉.
자, 2번 레인 정신건의 사이클론 매그넘!
파란 돌풍을 일으킨다. 사이클론 매그넘!
덤벼라 이 무리하나! 레이싱 시작해보실까요?
덤벼.
자신 있으십니까?
덤비라고!
깐지부터가 제게 훨씬 나은데요. 자, 출발선에
오, 치열해!
서로 손을 잡은 뜨거운 가슴, 우리는 신나는 Let's go 형제. 이 세상 위에 태어났던 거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니야. 그보다 내게 더 소중한 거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 저기 하늘 넘어 우주까지.
자, 우리 패배자 씨는 냉수로 세수해야 돼요, 이 날씨에.
아니, 이게 말이 돼?
왜요?
아니, 이건 미니카가 진 거지 제가 진 게 아니에요.
이런 억지가 어딨어?
미니카가 세수해야지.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자. 미니카가 어떻게 세수해? 그럼 쟤 요단강 건너는데?
아니, 이거는 우리 둘의 대결로 해서 벌칙을 수행해야 될 것 같아요.
뭔데?
승부를 다시 하시죠. 우리가 직접 미니카가 돼서 대결을 해야 돼요.
자신 있으시냐고요?
저 사이클론 매그넘이에요. 가시죠.
정신건강복지, 정신건강복지.